그,
야, 진짜 나 빠진다, 진짜로.
야, 어,
나, 나, 나 하는 거 없다고 빠진다.
아, 통영, 아우, 서우동 여객선 터미널에서 출발해서 아, 한산도를 찍고 비진도 내항을 갔다가 더럽게 춥습니다. 지금 입이 얼 것 같아요. 지금. 아, 비진도 외항 갔다가 뭐 매물도 갔다가 오는 아, 선박입니다.
와, 춥다. 오, 추워.
이런 배를 카페리라고 하죠. 카페리. 예, 카페가 아니고 카페리요. 예. 멀미가 매실이 없을 것 같습니다. 아, 소 더럽게 들리죠. 예.
어디 앉아, 어디 앉아. 어.
통영에 통영 서호 여객 터미널에 도착하는 그날까지, 그 시간까지 이 유튜브 운영자가 안 뒤지고 살아있으면 업로드를 계속 올리겠습니다.
아예 없다고?
더럽게 춥습니다.